이러한 어, 의미심장한 실화가 있습니다. 어느 목장에 많은 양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산에서 여우와 늑대가 나타나서 양들을 자꾸 물어가는 것입니다. 견디다 못해서 목장 주인은 전문적인 사냥꾼들을 불러다가 여우와 늑대를 모두 죽여버렸습니다. 목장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해 겨울에 많은 양들이 얼어 죽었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참 이상한 일 아닙니까? 이 이리와 아, 이 여우가 와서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쫓아다닐 때 이들은 그저 목숨을 걸고 도망을 다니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면서 건강한 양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리와 여우가 없어지니까 이제는 뭐 평, 무서운 일이 없어요. 조용하게 앉아서 졸기만 하고 앉았어요. 그 겨울에 양들은 많이 얼어 죽었답니다. 놀라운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간단한 이야기지만 여기에 우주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좋은 종자를 심었다. 그런데 가라지가 함께 자라더라. 종들이 와서 말합니다. 이거 웬 가라지가 생겼습니까? 당장 뽑아버릴까요? 주인의 말입니다. 당연한 일같이 보이지만 주인은 말합니다. 아니라고. 그냥 두라. 추수 때까지 그냥 두라. 그냥 두라. 정말 못마땅합니다. 그러나 이건 주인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종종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모순되고 부조리한 일이 있을 때 뭔가 잘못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기도하고 조용하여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내가 어떻게 하는가? 무엇을 이루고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라 하는 대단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조용하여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속이 들끓든가 증오에 차든가 초조와 불안에 떨든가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미워하고 이렇게 악의를 품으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은 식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좀 더 자라서 이삭이 나와야 압니다. 전 어렸을 때 농사일을 좀 도와서 일해보았습니다. 모내기도 해보고 또 아, 밭에 그런 김도 매고 그럴 때 논에서는 돌피를 뽑아야 되고 밭에서는 가라지를 구분해야 됩니다. 그 김을 매면서 가라지를 딱 뽑았네. 그런데 가라지인 줄 알고 뽑았는데 이게 알곡이에요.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 벼농사를 하는 사람은 김을 매면서 돌피를 뽑아야 한다. 돌피가 다른 것보다 조금 더 크게 자랍니다. 아리송합니다만은 요건 돌피일 거다 하고 딱 뽑았는데요. 이상한 게 있습니다. 돌피의 뿌리는 하얗고 이 벼의 뿌리는 가늘고 붉습니다. 딱 뽑아가지고 그만 좋은 벼를 뽑아버릴 때, 아, 이거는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도 농사일을 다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악이 확실하게 자라서 본 모습을 드러내서 이삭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 이것은 중요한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순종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깊은 뜻은 여기에 있습니다. 주인의 관심은 어디까지나 좋은 곡식에 있습니다.
중국의 궁극적 관심은 좋은 곡식. 만일에 저 가라지를 뽑다가 좋은 곡식 하나 뽑아버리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추수 때까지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라지에 대해서만 집중합니다. 조급히 생각합니다. 여러분, 장점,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빼버리라! 당장 빼버리라! 이것은 negative worldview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당장 빼버리면 편안할 것이다. 그것이 혁명신학입니다. 혁명철학입니다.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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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마음에 안 드는 거 처단해버려! 당장 빼버려라. 그래서 혁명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더 큰 불행이 있군요. 공산주의 혁명을 해가지고 더 어려운, 더 가난, 더 무질서, 더 혼란, 이렇게 되는 걸 봅니다. 악을 빼버리자. 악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것은 엄청난 혼란과 멸망을 초래합니다. 주인의 관심은 좋은 씨앗에 있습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좋은 씨를 뽑아버리면 안 될 거니까요. 가라지 열보다 좋은 씨 하나가 더 소중하다. 주인의 마음입니다. 잠깐 함께 두라. 아주 신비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고난도 있고 질병도 있고 역경도 있습니다. 실패도 있습니다. 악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선한 사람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간 세상을 살아보고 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신앙 없이 산 사람, 세상을 부정적으로 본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망했고 누구 때문에 잘못됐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다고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문이라는 말을 안 합니다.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질병은 괴로워요. 질병 덕분에 지혜를 얻었어요. 실패는 괴로워요. 실패 덕분에 믿음을 얻었어요.
그리고 내가 당하는 역경, 많은 마음에 안 드는 사건들이 있어요. 이것을 때문에 내가 아니고 덕분에 내가 있다. 특별히 나는 미국 여행을 많이 하고 미국 가서 우리 교포님들을 많이 만납니다. 아주 거기 가서 믿음도 많이 얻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돈도 잘 벌고 뭐 그런 분들을 가끔 만납니다. 만날 때 어쩌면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내가 영어도 못하고 뭣도 못하고 못한데 내가 뭐 미국 올 사람입니까? 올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쩌다가 그만 내가 어떤 친구의 보증을 섰다가 집을 홀랑 날렸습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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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다 날려버리고 이제는 어떡할까? 할 수 없이 이 길밖에 없다 해서 미국에 아, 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돈 백 불 가지고 왔습니다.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서 생각해 보니 그 친구 덕분에 오늘 내가 성공했다고. 적어도 이런 세계관, 이것이 주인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혹 자녀 교육을 하십니까? 자녀 교육을 할 때도 아이들을 놓고 잘못하는 것만 눈에 보여요. 요것도 잘못하고 요것도 잘못하고 이것도 잘못하고 자꾸 쪼아대면 애들이 마지막에 벗어겨져서 가출해버리고 맙니다. 아주 엉망이 됩니다. 여러분, 그저 잘못하는 게 눈에 보이지만 생각을 돌려보세요. 잘하는 것도 많아요. 잘하는 걸 가지고 계속 칭찬을 해요. 심판을 하는 게 아니고 지적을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걸 들어서 야, 너 그거 참 잘했다. 넌 이거 참 훌륭하다. 아, 조금 더 나아가서는 그래, 내가 너를 볼 때마다 세상에 사는 보람이 있다. 너 때문에 내가 세상을 산다. 이렇게만 말해보시죠. 아이들은 잘못될 수가 없어요. 왜요? 자기 자신의 존재 속에 귀중한 알곡이 있고 귀중한 소질이 있다는 걸 스스로 발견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감사하게 되니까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주인은 절대로 가라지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가라지 때문에 오는 불행이 많아요. 그러나 주인은 좋은 곡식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잠깐 함께 두라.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우리는 초조하고 불안하고, 아니요, 잠깐 함께 두라.
고난과 역경, 악인과 선인, 불행과 행복이 함께 존재합니다. 잠깐 함께 두라. 추수 때까지 두라. 추수 때까지. 그리고 나서 추수 때에 먼저 악한 자를 뽑아서 가라지를 뽑아 불에 던지고, 그 다음에 좋은 곡식에게 영생의 은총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심판은 악에게 먼저 있습니다. 그리고 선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주실 때까지 여러분 조금 지루하지만 기다리세요. 때때로 마음에 안 들어도 참으세요. 주님이 정하신 때까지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 또한 이해해야 합니다. 같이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마음, 그리고 주님의 큰 뜻을 기다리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라지에서 이삭이 나올 때까지, 완전한 악이 드러날 때, 노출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다. 여러분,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추술 때까지 그냥 두라. 하나님이 그냥 두는데 내가 조바심을 낼 필요가 있습니까? 내가 원망 불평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안 드는 일이 많지요? 특별히 신문을 볼 때마다 어떤 분은 그러대요. 자기 신문 안 본대요. 어딜 봐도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보기로 결심했다고 그래. 그래서 그럴 수는 없지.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가라지가 보입니다. 요 가라지를 빼버릴까요? 주인의 말씀입니다. 그냥 두어라. 이것을 이해하고 그 주인의 마음, 그 뜻을 함께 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 어거스틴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악인은 선인에게 인내와 온유를 가르치고. 여러분, 악한 사람 때문에 내가 온유를 배웁니다. 인내도 배웁니다. 악인은 우리 선한 사람에게 인내와 온유를 가르칩니다. 그런가 하면 선인은 악인에게 회개를 가르친다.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모세를 봅니다. 모세와 바로 왕이 대결합니다. 그 많은 사건들 속에 뭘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조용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장면에서 하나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육십만 대군이 나옵니다. 홍해의 광야길에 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인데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뒤에서 애굽 군대가 따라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있습니다. 자, 이 도안에 준 주입니다. 육십만 대군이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젠 죽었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그리고 홍해를 쳐서 쫙 갈라질 때 이스라엘 백성은 찬송을 부르며 홍해를 건너게 되고, 애굽 군대는 거기까지 따라왔다가 바로 거기에 몰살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 이제는 알만하지 않습니까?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서두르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추수 때까지 기다려라. 그냥 두라. 울먹이지도 말고 불평하지도 말고 그냥 두라. 특별히 요셉에 대한 얘기는 너무나 여러분이 잘 압니다. 요셉이 열일곱 살 때 형님들의 음모에 의해서 팔려갑니다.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갑니다. 있을 수 있습니까? 형이 동생을 팔아먹었어요. 가서 억울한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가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됩니다. 총리 대신에 권세를 주었을 때 형님들이 쌀을 사기 위해서, 식량을 사기 위해 왔습니다. 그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형님들을 내려다보는데 기가 막힙니다. 예, 요셉이 돌아서서 많이 울었다지 않습니까? 기가 막히고 어쩌면 이런 일이 있을까? 이제 내가 당신들이 팔아먹은 동생 요셉이요 할 때 아이쿠 이게 죽었구나. 형들이 벌벌 떨며 고민하고 있을 때 요셉이 하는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당신들이 나를 팔아먹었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나를 팔아먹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는 겁니다. 팔려온 것이 아니라 보냄받은 겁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한 사람이라면 기다림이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두어라. 여러분, 한평생 누구를 미워했습니까? 너무 그만, 그만하세요. 더 미워하다간 치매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잊어버리세요. 억울하고 분했습니까? 오늘 말씀 잘 들으세요. 그냥 두어라. 언젠가 이 모든 일이 합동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냥 두어라. 선과 악이 함께하는 세상입니다. 조급하게 실망하지 마세요. 아, 우리는 요새 정치적인 상황을 보면서 아주 불안에 떱니다. 그만합시다. 그냥 두세요. 하나님은 오묘한 가운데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신비로운 것입니다. 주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는 좋은 곡식을 아끼노라. 선한 자를 아끼노라. 하나님의 백성을 아끼노라. 그러면 그 거룩한 뜻을 받아서 우리 또한 그냥 두어라 하면 우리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냥 두세요. 그래야지. 그리고 우리의 대답이에요. 그냥 두세요. 선하신 대로 하세요. 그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읽어도 읽어도 귀중한 말씀입니다. 추수 때까지 그냥 두어라.